안녕하십니까. 이박최 법률센터의 이기윤 변호사입니다. 저희 이박최 법률센터는 다양한 법률적 쟁점과 여러 이슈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들을 많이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칠일경에 새벽에 부산에서 폭행 사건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많이 이슈가 돼가지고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하 상가였나요? 거기서 남녀 두 분이 서로 간에 이제 서로 맞서 싸우고 싸우다가 여성분이 쓰러졌는데도 불구하고 남성분이 뭐 되게 심한 정도로 폭행을 하시고 그대로 가버려갖고 문제가 됐다고 들었어요. 또 이게 문제가 된 게 그 영상 자체가 지나가던 행인이 이렇게 뭐 핸드폰을 들고 찍었다 그런 게 아니라 그 당시에 그 현장에 있는 CCTV 화면이 그대로 어, 외부로 유출이 돼서 그게 지금 여기저기 에스엔에스를 타고서 일파만파 퍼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일단 폭행이라던가 상해 이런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도 지적이 많이 되고 있고, 또 개인정보 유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각계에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처벌 수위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이번 사안에서는 어, 적용되는 법조가 상해죄냐 폭행죄냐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건의 당사자들이 서로 간에 싸움을 벌였다라는 사실 자체는 좀 분명해 보이거든요. 우리나라 형법에서는 상해죄랑 폭행죄는 약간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상해죄는 이백오십칠 조, 형법 제이백오십칠 조에서 적용하고 있고, 폭행죄는 제이백육십 조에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두 죄는 두 가지 커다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형량입니다. 상해죄는 말 그대로 상해, 상처가 발생한 거죠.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중하게 처벌받아요. 칠 년 이하의 징역 뭐 이런 식으로 처벌이 됩니다. 폭행죄 같은 경우에는 폭행, 단순 폭행하고 상해가 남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이 년 이하의 징역 이렇게 처벌이 됩니다. 물론 벌금형은 각각 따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형 자체가 결국 상해죄가 훨씬 중한 형벌로 처벌받게 되는 거죠. 결국 이 사건에 있어서도 피해자한테 상해가 얼만큼 남았는지, 상해가 있는지 여부 이런 것이 상해죄냐 폭행죄냐를 다루는, 가르는 뭐 커다란 증거가 될 것이고, 증거에 따라서 처벌 내용과 그리고 절차 처리까지도 많은 부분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제가 얼핏 듣기로는 상해 부분에서는 아직 밝혀진 것이 없다고는 들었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듣기로는 여자분이 기절했다, 그런 이런 얘기도 들리기도 하더라고요. 우리 대법원 판례 중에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신체에 어떤 훼손이 있었다고 볼 수는 없어도 생리적인 기능의 훼손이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어, 상해가 있다라고 본 판례가 있어요. 피해자가 폭행이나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기절했던 사례였습니다. 기절했던 경우도 생리적 기능의 훼손을 이유로 해서 상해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사실관계가 있다라면은 상해를 유발한 당사자 같은 경우에는 상해죄로 처벌받을 수 있겠죠. 또한 양쪽 둘 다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가해자가 될 수 있는 사안이긴 하지만 피해자가 자신의 상해 사실을 뭐 적극적으로 소명하는 거죠. 병원에 가서 진단서를 떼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셨다면은 역시 상해죄로 처벌받을 수 있게 되겠고, 그렇다면은 어, 합의 여부와 관계없이 처벌 가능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폭행죄는 반의사불벌죄라는 겁니다. 형법에는 어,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합의가 만약에 이루어졌다, 혹은 피해자가 무슨 뭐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이분은 처벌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의사를 분명히 표시한다면은 공소를 제기할 수도 없고, 설사 공소가 제기되었다 하더라도 공소기각의 판결이 내려지게 됩니다. 이것은 재판 가서 크게 차이점이 발생하게 돼요. 사건 수사 단계에서 혹은 재판 단계 이전 혹은 재판 단계라도 합의가 이루어진다 된다면은 폭행죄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로 공소기각 판결이 내릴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되게 당사자들 사이에 원만하게 마무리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상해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반의사불벌죄 혹은 친고죄 이런 게 아닙니다. 고소가 있었고 고소의 취소가 있었고 하더라도 이거에 대해서 수사기관이 인지하였고 인지하고 나서 기소를 하게 된다면은 재판받고 유죄 판결이 내려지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럼 혹시 합의가 만능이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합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될 것은 합의는 정말 진정한 의사에 의해서 쌍방의 원만한 합의가 벌어져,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자에게 가해자가 합의를 강요하고 협박하고 하는 거는 그 자체로 협박이나 강요죄가 될 수 있어요. 당연히 합의, 그로 인한 합의 효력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강요된 합의 같은 것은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안은 좀 특이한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핸드폰으로 몰래 찍었다거나 아니면은 누가 지나가던 목격자가 범죄 신고용으로 찍었다거나 그런 게 아니었어요. 사건 현장에 벌어지고 있던 CCTV 관리자가 CCTV 영상 자체를 유포시켜가지고 그게 에스엔에스에 퍼지게 된 거였거든요. 결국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개인정보 처리 그리고 또 개인정보보호법의 위반의 소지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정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살아있는 사람에 대한 정보이고, 그 자체로 살아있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라던가 혹은 다른 정보와 결합해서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 이런 걸 개인정보라고 합니다. 이 사건 CCTV 영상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보호법의 보호 대상이 되는 정보의 가능성이 아주 높겠지요. 개인정보보호법은 십칠 조 그리고 십팔 조 또는 오십구 조 등에서 개인정보보호법의 내용 그리고 금지하는 행위 등을 잘 규정하고 있고요. 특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칠십일 조 각호에 따라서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에 해당이 됩니다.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면 사실 상당히 큰 금액과 상당히 긴 기간의 징역형이 예상이 되는데요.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들립니다. 이 사람이 이 영상을 유출시킨 것만으로 이렇게 큰 범죄냐, 한편으로는 폭행한 당사자와 비교했을 때 과도하게 처벌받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그런 논의들도 혹은 뭐 그런 비난, 비판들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사실관계가 다 드러나고 난 다음에 재판 받고 나서 결정낼 일이에요. 이거는 법에 정해져 있는 법정형인 것이고 나중에 판결로 나왔을 때는 또 다르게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어떤 부분이 고려가 되냐면은 피해 정도가 고려가 될 거예요. 당사자들 사이에 폭행이나 사-, 상해가 있었다는 부분은 서로 간의 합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피해 회복이 될 수도 있는 거지만, 이렇게 영상이 퍼져나가면서 어, 수많은 사람들한테 영상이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갈 수 있잖아요. 짧은 시간에. 불특정 다수로부터 명예훼손을 당해야 될 수도 있고 그 피해 회복이 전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 행위를 야기시킨 것을 어, 중하지 않다고 본다고 하는 것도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이 사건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타고서 아주 쉽사리 퍼지고 있다는 게 있어요. 에스엔에스의 특성상 한번 게시된 그 영상 같은 경우에는 뭐 쉽게 복제도 가능하고 쉽게 전송도 가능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몇 다리를 건너서 다 퍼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 퍼지는 이제 N차 유포자들 같은 경우도 문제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봤던 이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은 아니고 정보통신망에 관련된 법률에서 처, 그 처벌 가능성이 있습니다. 명예훼손적인 내용들이 좀 오고 간다거나 그 타인의 비밀 같은 게 유포가 된다고 한다면은 이 정보통신망법에 따라서 삼 년 이하의 징역이라든가 뭐 경우에 따라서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이런 등의 처벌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결국 이러한 행위 자체도 어, 법에 정하고 있는 금지행위다라고 보심이 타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흥미를 위해서 이렇게 범죄행위 영상을 계속 유포되고 배포하는 것 자체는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있었던 지하상가 폭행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사고 내용 자체는 폭행이냐 상해냐 뭐 이런 부분에 논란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중한 범죄 행위임은 틀림없는 거 사실일 것 같고요. 또한 거기에 대해서 이 영상 자체가 유포된 것 자체도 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의 소지가 있는 범죄 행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다시 돌려보는 행위도 역시 문제가 있고요. 이러한 영상을 돌려보고 이런 영상을 유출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다른 인식과 그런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박최 법률센터의 이기윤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